주식으로 모두가 세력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주모세입니다. 오늘은 경인양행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사천사백구십오 원이고요. 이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삼십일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경인양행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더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릴 거고요. 마구마구 흔들 겁니다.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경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겁니다. 거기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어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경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사카린 만들던 회사가 갑자기 전자재료로 하면서 실적 구조가 바뀐다는 내용으로 강하게 슈팅합니다. 자, 이천 원짜리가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자, 오십이 주 최저가에 가깝던 가격이 최고가를 연이은 경신을 한 다음에 지금 휘둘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휘둘리는 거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이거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끝나지 않았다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physical 에이아이 관련해서 수혜를 받을 거다라고 하는데 핵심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포토레지스트 핵심 원재료를 지금 만들고 있고 세계 공급망의 삼십 퍼센트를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유브이 차광제라고 하죠. 그 감광제를 만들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본 수출 제한 대체 공급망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무상태, 자본상태도 아주 멀쩡하고 지금 저평가가 극심하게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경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장은 마감됐고 오후 여섯 시 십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딱 들어온 따끈따끈한 정보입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런 식으로 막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만 같아요. 자, 이런 상한가 종목들은요, 이상하게도 여섯 시 장외 시간마저도 끝나고 난 다음에 꼭 정보가 나돌아다닙니다. 내가 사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그 정보를 내가 먼저 알게 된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여러분들이 좋을 수 있을까요? 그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 구독자가 뭐 일, 이 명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천 명 넘게 삼천육백 명 정도 지금 있어요. 이분들한테 제가 한 분 한 분 다 답변해 드리는 것 자체가 말씀드리기가 <laughs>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제가 간단한 채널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실시간으로 제가 글 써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어요. 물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운영자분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다 많은 정보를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링크 딱 보내드릴게요. 그거 누르면은 그냥 딱 들어와서 정보 그냥 바로바로 읽어보실 수 있도록 여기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시간으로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읽어보시면은 뭐 당연하게 도움 되실 거고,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그런 상황에서 대응조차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눌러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내가 텔레그램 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 있어요. 텔레그램이라고 그냥 앱스토어에 이렇게 치셔가지고 다운받으면 되는 거니까 크게 뭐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요. 카카오톡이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메신저입니다. 일단은 오늘 딱 보면은 장 끝나고 무슨 일이 생겼어요? 보시면 코스피 오천 역사를 찍었습니다. 그게 오늘이에요. 오늘. 자, 여섯 시죠? 여섯 시 지난 기사를 보고 계시는데 사십삼 년 코스피의 새 역사를 딱 오늘 찍었단 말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이 어떻게 하나 보니까 오천 코스피를 지킬 수 있는 상법을 다시 개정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빠르게 대응하지 않으면 지금 실컷 벌어서 다 남주게 생긴다 이거예요. 거기다가 우리 도람프 대통령 지금 제정신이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요거 빠르게 대응 안 하면 정말 변동성 커져서 지금까지 벌었던 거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 자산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당장 뭐 빠르게 급등하는 종목 제가 실시간으로 자료 받자마자 빠르게 요길로 딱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